경매 투자의 핵심, 부자 마인드.
네, 안녕하세요. 대한공경매사협회 곽승지입니다. 오늘은 하루 10분 부자마인드 채널의 첫 방송 시간인데요. 이제 첫 방송인 만큼 제가 간단히 저희 채널을 소개를 해드리자면 말 그대로 10분 정도 제가 부자마인드 도서의 책 내용을 제 언어로 이렇게 이야기를 풀어드리는, 쉽게 쉽게 이렇게 풀어드리는 방송을 하는 채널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 또 부자마인드 책을 모르시는 분들도 계실 수 있으니까 제가 좀 알려드리면, 책 제목은 정확히는 법원경매 아무도 알지 못하는 부자마인드를 까발려 주마 라는 책이고요. 이 책은 저희 대한공경매사협회 협회장이신 도기안 대표님, 네, 저는 대표님이라고 부르는데 저희 대표님의 저서이고, 이 책은 경매를 하시는 분들, 그리고 그 중에서도 경매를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 그리고 경매를 처음 시작하려고 하시는 분들에게는 정말로 필수로 알고 계셔야 하는 그런 내용들을 담고 있는 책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네, 그래서 이런 내용을 제가 이제 방송을 해드릴 거고, 이 채널은 제가 혼자서 방송을 하고 혼자서 운영을 하는 채널이고요. 최근에는 저희 협회에서 딱 지금 이 채널 포함해서 10개의 채널을 신설을 했는데, 저희가 워낙 좀 다양한 컨텐츠들을 제작을 해왔고 또 하려고 하다 보니까 좀 한 가지 채널에서 이제 계속 운영을 하기에는 좀 불편함과 어려움이 있을 것 같아서 듣는 분들 입장에서도 그렇고 운영하는 저희 입장에서도 그렇고요. 좀 신설을 10가지를 했는데, 10개 채널을 했는데 그 채널에 대한 방송 채널 제목과 링크는 제가 이 방송의 상세 설명란에 좀 기재를 해 놓을 거고, 도기안 대표님께서 운영하시는 경매 뉴스 브리핑, 경매 궁금타파, 경매 법률 판례 이런 채널들도 있고요. 저희 곽복선 이사님께서 운영하고 계신 경매 집사, 경매 수다 이런 채널들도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링크 클릭하셔서 한 번씩 채널 구경해보시고 또 방송도 들어보시고 또 구독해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그 구독을 하셔야 여러분 그 팟빵 앱에서 자체 알림이 이제 뜨니까 여러분들 방송 놓치지 않고 들으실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구독 한 번씩 꼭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은 이제 첫 방송인데, 첫 방송에는 제가 저희 채널, 저희 방송의 좀 지향점을 먼저 말씀드리고 방송을 시작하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좀 방송의 지향점을 좀 말씀을 드리자면, 저희 협회에서는 세 가지 이념이 있는데요. 첫 번째는 경매 저변 확대, 그리고 두 번째는 올바른 경매 지식 전파, 마지막으로는 이제 경매로서의 평생 직업 모델 제시, 이렇게 세 가지의 이념이 있는데, 세 가지 중에서 이제 저희 채널은 앞에 제가 말씀드린 두 가지, 그러니까 경매 저변 확대와 올바른 경매 지식 전파, 이 두 가지에 좀 주된 중점을 두고 제가 한번 채널을 운영을 해볼 생각이고, 방송 녹음을 켜기 전에 제가 한번 책 목차와 이런 책 내용을 다시 한번 봤는데 정확하진 않겠지만 제가 예상하기로는 대략적으로 130개 그 방송이 나올 것 같아요. 130강 정도가 오늘이 첫 번째 1강이 되겠고, 그래서 이 130강 정도 이제 완결을 이제 하는 게 제 목표가 되겠고, 이 방송을 하는 과정에 있어서 그리고 방송을 끝날 때쯤에는 더더욱 소수의 인원이라도 좋으니까 제가 앞서 말씀드린 그 두 가지 이념을 제가 조금 이루었으면은 좋겠는 그런 꿈과 희망이 있고요. 130강 정도 끝날 때는 이게 뭐 꿈이 아니고 좀 현실로 다가왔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첫 번째 그래서 방송을 좀 본격적으로 해드리자면 첫 방송은 돈에 관련된 이야기예요, 여러분. 돈에 관련된 이야기인데 돈을 좋아하냐? 라는 질문을 들었을 때 세상에 있는 모든 사람들은 정말 100이면 100 이제 돈을 싫다고 하는 사람들은 없겠고 다 돈을 좋아한다고 하겠죠. 뭐 저 또한 마찬가지고 뭐 제 주변인들, 뭐 친구들도 그렇고 저희 부모님도 그렇고 이제 모두가 다 돈을 좋다고 할 텐데 정작 부자는 한 상위 5%도 되지 않는단 말이에요. 근데 이게 좀 미스테리한 부분인데 왜냐하면 다른 분야에서는 그렇지 않거든요. 예를 들어 뭐 먹는 거를 좋아한다고 하는 분들은, 음식 좋아하시는 분들은 대부분은 좀 살이 찌고 비만인 분들이 많으시고, 또 잠을 자는 거를 좋아하는 분들은 좀 게으르고 좀 나태하신 분들이 많은데, 근데 이게 또 돈에 관련된 분야에서는 남들 다 돈이 좋다고 하는데 부자인 분들은 별로 없단 말이죠. 좀 이 부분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드릴 건데, 여러분 한번 길을 간다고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길을 가고 계신데 이제 어떤 사람이 여러분에게 가벼운 시비를 건 거예요. 근데 그러면 여러분은 그 상황에서 과연 그거를 좀 짜증이 날 테지만 참고 갈 건지, 아니면 딱 봐도 내가 좀 힘이 셀 것 같으니까 한번 이렇게 때려볼 텐지 라고 한번 고민을 해보시면, 때리면은 뭘 줘야 되죠? 이제 보상비를 줘야 된단 말이죠. 그러니까 한마디로 돈이 나간다는 거예요. 그러면은 돈을 좋아하는 사람이라면 이제 여러분 모두가 되겠죠. 돈을 좋아하는 사람이라면 때리지 말고 참아야 하겠는데, 이제 그러지 못한 선택을 해서 뭐 뉴스나 기사 같은 데 나오는 분들이 많죠.
그리고 또 다른 측면으로 보자면 정말 이 세상에 모두가 다 돈을 좋아하는 사람들만 모여 있다면 은행 금고를 턴다거나 절도를 해서 물건을 훔친다거나 사람들한테 사기를 친다거나 이런 분들은 없어야겠죠. 물론 그분들 입장에서는 당장 내 눈앞에 있는 저 돈을 내가 가질 수 있을 것 같고, 그리고 내가 그 돈을 가져오면 영원히 내 돈이 될 것 같고, 그럼 내가 부자가 될 것 같고 하는 조금 어리석은 생각으로 그런 행동을 했겠지만, 여러분들 뉴스 하나 두 개만 봐도 그런 분들이 과연 부자가 됐는가라고 보면 절대 아니잖아요. 100이면 100 아닐 텐데, 그러니까 오히려 반대로 부자가 되는 길과는 반대로 가는 그런 결과가 100이면 100이죠. 그러니까 감옥을 가는 분들도 계시고 아니면은 정말 빈털터리가 되는 분들이 많은데, 이 세상은 이제 그렇지가 않으니까 그런 행동을 하지 않는 게 아니니까 이제 이런 부분도 좀 미스테리한 부분인데, 이런 부분을 돌이켜 봤을 때 제가 생각하기에는 이제 좋아한다, 안 좋아한다. 그러니까 어떠한 것에 있어서 이제 내가 이거를 과연 좋아하냐 안 좋아하냐에 관한 문제에 있어선 유일하게 말과 행동이 일치하지 않는 분야가 돈에 관련된 분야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내가 정말로 음식을 좋아한다, 정말로 먹는 거에 이렇게 진심인 분들 계시잖아요. 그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몇 시간을 기다려서 맛집을 찾아가가지고, 그러니까 몇 시간을 기다려서 웨이팅을 해서 그 음식을 먹기도 하고, 그리고 내가 서울을 사는 사람인데 정말로 저기가 음식을 잘한다, 맛집이다 라고 하면 부산까지도 가고 제주도 가고 통영, 전주 이런 곳은 아무렇지도 않게 가는데, 이게 돈과 관련된 분야에만 오면은 정반대로 행동을 하게 되시는 분들이 좀 많이 계신 것 같아요. 제가 앞으로 이제 이 책을 해설을 해드리면서 좀 자주 나올 내용이긴 하겠지만, 선인선과 악인악과 이런 내용이 있어요. 그러니까 말 그대로 선한 원인은 선한 결과를 낳고 악한 원인은 악한 결과를 낳는다, 이런 내용인데, 이 부분이 돈과 관련된 분야에 있어서는 훨씬, 그러니까 정말로 중요시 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말 그대로 좀 지극히 합리적이어야 돈을 벌고 또 부자가 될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돈을 벌 만한 원인이 있어야 돈을 벌게 되는 거고, 돈을 벌지 못하는 행동을 했기 때문에 내가 돈을 못 벌게 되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 제가 앞으로 이 책을 이제 해설해 드릴 때 좀 돈과 관련돼서 그리고 경매에 관련돼서 정말 수많은 편견들 그리고 그릇되고 잘못된 생각들을 바로잡아 드리려고 좀 노력을 하겠지만은 오늘 제가 좀 마지막으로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 싶은 내용은 첫 번째로는 내가 과연 진정으로 돈을 좋아하는가 라는 질문을 스스로에게 한번 던져보시고, 그리고 그 질문에 대한 답이 만약에 yes라면 여러분들 과연 내가 돈과 가까워지는 방향으로 움직여 왔는가, 나의 행동이 어땠는가, 그러니까 원인을 살펴보는 거죠. 그리고 그 다음으로는 내가 과연 돈과 관련된 분야에서 이렇게 항상 있어 왔는가, 돈과 관련 전혀 상관없는 그런 분야에서 늘 헤매고 있었는진 아는가, 이것도 이제 원인을 살펴보는 거죠. 이렇게 한번 질문을 던져보시는 거를 추천드리고, 대답이 만약에 아니다 라고 나오면 앞으로 저랑 함께 고쳐가면 되는 거니까요. 오늘 방송은 여러분 여기서 이제 마칠 거고, 저는 다음 방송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필수인 거 아시죠? 소중한 분들과 함께 해주세요.